저 사람이 나를 안 좋아하면 어떡하지? 못나 보이면 어떡하지? 하는 생각에 더 잘 보이려고 애쓰고 상대가 뭘 마음에 들어할까 고민만 하고 있다면 오히려요, 그 사람하고 멀어져 보세요. 새로운 관계에서 마음이 조급할 때일수록 오히려 잠시 상대와 거리를 두고요, 내 매력의 근원을 찾는 시간을 가져야 됩니다. 왜냐하면요, 우리가 잘 차려입고 다 맞춰주고 내 강점을 뽐내도 내 실제 매력에 알맹이가 없으면요, 무의미한 노력이 됩니다. 사람의 직감과 판단력이란 게 그렇게 허술하지가 않습니다. 대화 몇 분, 식사 한두 번 해보면요, 아무리 잘 꾸미고 나타나도 이 사람이 매력 있는 척을 하는지 진짜 뭘 가지고 있는지 자세히 설명은 못할지라도요, 느낌으로 파악이 됩니다. 그냥 예의상 모르는 척 하는 거예요. 오늘 내용은 내 매력을 표현을 하려면 왜 오히려 거리를 둬야 하는지, 그리고 일 대일 관계에서 매력이 어떻게 전달이 되는지에 대한 설명입니다. 이 내용을 이해하시면 노력은 노력대로 하는데 인기는 없는 고통을 벗어나고요, 내 매력을 제대로 전달하기 위해서 어떤 방향으로 가야 할지 알 수 있습니다. 이때부터는 매력 있어지는 건 시간 문제인 거예요. 여러분은 친해지고 싶은 사람, 잘 보이고 싶은 관계가 생기면 무슨 시도를 하시나요? 어떤 분은 내가 이룬 성취를 가지고 매력을 보여주기도 하고요. 또 어떤 사람은 상대가 좋아하는 말이나 행동을 예상을 해서 맞춰주기도 합니다. 이를 좀 더 단순하게 정리를 해보면요. 일 번은 내 강점을 보여줘서 매력을 얻는 방법, 이 번은요, 상대방의 니즈에 맞춰줘서 매력을 얻는 방법, 이렇게 갈림길을 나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성격에 따라서 둘 중 하나를 선택을 하고요. 어떻게 하면 더 효과적으로 어필을 할 수 있을까, 더 잘 맞춰줄 수 있을까, 이 고민을 하고 연구를 합니다. 하지만 문제는 다른 곳에 있습니다. 상대방이 뭘 강점으로 보는 사람인지, 어떤 말과 행동을 좋아하는지 그 핵심 가치관을 정확히 알지 못한다는 겁니다. 그냥 내 입장에서 이런 걸 하면 좋아할 거야, 이걸 하면 나한테 주목하겠지, 감동하겠지 하고 유추를 해서 시도를 하고요. 또는 내가 이렇게 대단하니까 당연히 호감을 느낄 거야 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실상 상대가 그걸 매력으로 느낄 확률이 낮다는 거죠. 이런 행동이 나오는 이유는 매력에도요, 공식이나 정답을 끼워 넣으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정확히 짚어서 이야기를 하면요, 배려나 존중처럼 사회 공통으로 공유하는 가치와 매력을 동일하게 보는 면이 있다는 건데요. 이러면 어렵습니다. 사회적 규범은요, 옳고 그른 게 거의 정해져 있는 시험입니다. 그냥 무조건 탑재가 되어 있어야 하는 거예요. 근데 매력은요, 그게 아닙니다. 개인 간의 일 대일로 작동하는 속성입니다. 규범이 아니라 감정적인 반응에 가까운 거죠. 여기서 결론을 미리 정리드리고 이어가겠습니다. 매력이란 건 누군가 나를 봤을 때 뭔가 특별한 부분이 있네 라고 인식을 하고요. 그 특별함을 더 알고 싶을 때 매력이라는 느낌을 받게 되는데, 이 느낌을 주기 위해서는 나만의 가치관이 있어야 됩니다.
하지만 이 가치관이 강해질수록요, 말이 안 통하는 사람이 될 확률이 높겠죠. 그래서 자기 주관이 강해질수록 그에 맞춰서 정제된 표현을 해야 매력이라는 완성품이 나온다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 정제된 표현이라는 건 사람 사이의 거리가 멀어졌을 때 한마디로 거리 두기를 하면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는데요. 이 과정을 어떻게 적용을 할지 지금부터 다시 설명을 이어가 보겠습니다. 매력과 거리두기의 연관성을 설명하기 위해서는 먼저는 한국 사회의 관계 거리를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요즘 시대 너무 냉랭해, 사람 사이에 벽이 너무 높아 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실상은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시대는 어느 때보다 가깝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전화, 카카오톡, 인스타 보세요. 실시간 연결이라는 게 거의 모든 사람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바로 답장 안 하면 예의가 없다. 이게 표준이 되어 있잖아요. 관계 거리가 거의 몇 초면 다가갈 수 있게 만들어져 있다는 겁니다. 근데 옛날엔 안 그랬거든요. 친구 집 앞에 가서 철민이 집에 있어요? 라고 물어봐야 했습니다. 엠아이티 과학사회학 교수 셰리 터클의 표현을 빌리자면 사람들은 디지털 기술로 인해 함께이지만 혼자인 상태에 익숙해져 있다고 합니다. 사람은 이런 강력한 연결성을 감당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연결하는 속도가 빨라진 대신 연결되는 거리는 멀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외부로는 건조한 반응이 일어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미 충분히 피로감이 있고 관계 유지에 사용할 자원도 부족해요. 그러니 낯선 사람과 밀접한 관계를 만들기가 어렵습니다. 사회가 냉랭하다는 것은요, 즉시 연결에 대한 심리적 부담이 배경으로 있다고 주장을 하고 싶어요. 때문에 우리가 누군가에게 매력을 보여주기 위해서는 먼저는 이 부담되는 배경을 걷어낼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잘 모르는 사람이 자주 연락하고 계속 보자고 하면요, 이 사람이 매력을 보여주려고 하는구나 라고 생각하는 사람보다는요, 피곤한 사람이네 라고 여기는 일이 더 많다는 겁니다. 정말 압도적인 피지컬을 가진 사람이 아니면 더욱 상황이 어려워져요. 이 내용을 들어보셨다면 이런 질문이 나와야 합니다. 그렇게 소극적으로 시도하면 누가 관심을 줍니까? 그렇죠. 새 관계든 영업이든 근본은 시도하는 양을 늘려야 얻을 확률이 높아지는 것이기 때문에 양을 줄이는 것은 답이 아닙니다. 근데 이 양을 줄이는 것이요, 한 사람에 대한 집중된 관심을 줄여보자는 거예요. 한 명한테 에너지 백을 썼던 걸 십으로 줄이고요. 대신 여러 사람에게 관심을 분산을 시켜보는 겁니다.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요, 여러분이 매력이라는 개념에 대해서 탐구를 하신다는 것은요, 기존에 잘 지내던 사람한테 갑자기 매력을 보이고 싶은 일은 보통 아닐 겁니다. 새로운 관계를 만들 때 매력이라는 것에 집중을 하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새로운 만큼 좀 가볍게 관계를 보는 것도 권해드리고 싶어요. 주변에서 하는 여러 사람에게 찝쩍거리면 추해 보인다, 이런 이상한 소리에 매몰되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그거는 시도의 횟수가 많아서 그런 게 아니라 태도가 이상한 사람을 두고 말하는 겁니다. 이런 메시지로부터 좀 자유로워지시면 좋겠어요. 내 매력을 받아들일 수 있는 사람을 발견을 하기 위해서 여러 후보들을 만드는 데 에너지를 사용해야 그 확률이 높아진다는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단순히 확률의 문제가 아니라 도파민 측면에서 봤을 때도요, 거리를 두는 것은 좋은 방법입니다. 사람이 잘 보이기 위해서 더 가까워지려고 하고 더 많은 걸 공유하고 무한한 관심을 주는 것은 때로는요, 좋은 방법이 아닙니다. 이건 잘 보이기 위한 게 아니라요, 이미 가까워진 사람, 최소한의 친밀감이 만들어진 사람과의 신뢰를 높이는 방법입니다. 하버드 대학교 교수 데니얼 리버먼의 표현에 따르면 사람의 갈망은 도파민에 의해서 주로 일어나는데요. 도파민의 특성은 예측이 불가능한 것, 아직 다 알 수 없는 일에 대한 기대감을 찾는 것이라고 합니다. 사람의 욕구는 그 기본이 아직 얻지 못한 것을 얻고자 하는 것에서 나옵니다. 새로운 영화, 새로운 드라마, 새로운 게임 왜 하세요? 궁금함과 새로움이라는 빈 공간을 채우는 데서 오는 그 재미를 느끼고 싶어서 봅니다. 사람도 마찬가지죠. 아직 상대에 대해서 다 알지를 못한 상태, 내가 이 사람에 대한 정체 파악이 다 안 돼 있어요. 그러면 그때 사람의 관심이 유지가 되고요. 이 관심의 유지, 더 알고 싶은데 이 상태를 표현하는 단어가 매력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문제는요, 균형에 있겠죠. 아무것도 안 보여주고 거리 두기만 하면요, 이 사람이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겠는데 어떻게 궁금증이 생기겠어요. 반대로 다 보여주고 밀착해서 다 알려주면 더 알고 싶지가 않은데 계속 달라붙는 피곤한 사람이 됩니다. 그래서 보여줄 거, 안 보여줄 거, 이거를 확실히 정해야 됩니다. 보여줄 거는요, 나에 대한 단서입니다. 내가 이런 매력이 있을 수도 하고 궁금증을 유발할 단서는 적극적으로 보여줘야 됩니다. 안 보여줄 거는 내 가치관, 신념입니다. 왜일까요? 사람이 자신감이 넘치고 목표가 뚜렷하고 미래가 있고 감정적으로도 강해요. 이런 사람 보면 괜찮다고 느끼잖아요. 근데 이렇게 강점 요소를 각각 떨어뜨려서 볼 게 아니라 도대체 어떤 것을 가지고 있길래 이렇게 사람이 당당하면서도 신뢰가 있느냐 할 때요, 꼭 조건, 학력, 재산만으로 그런 태도가 나오지 않습니다. 가치관이 확고하면요, 태도가 당당해집니다. 가진 거 별거 없어도 자신은 있는 사람 가끔 주변에 있잖아요. 본인이 뚜렷하게 추구하는 게 있어서 그게 살아가는 태도로 나오는 거죠. 근데 이 태도란 게요, 멀리서 볼 때는 매력으로 보이지만 가까이 알게 돼서 이 사람이 판단하는 기준, 자기 신념을 주장을 하게 되면요, 그때부터는 매력이 아니라 말이 잘 안 통하는 고집쟁이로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두 가지 과제가 생겨요. 첫째는 나만의 가치관이라는 걸 어떻게 만들어내는가입니다. 매력의 근원이 있어야 그걸 절제를 하던 아껴서 풀던 하겠죠. 있지도 않은데 가치 있는 척 하면요, 사람들 그거 모르는 것 같아도 속으로는 다 압니다. 그냥 말을 안 하는 거예요. 그 사람의 말을 통해서 다 드러나게 됩니다. 이건 따로 준비된 영상이 있어서 첨부 드릴게요. 둘째는 이렇게 만들어진 가치관을 어떻게 표현을 하는가, 무슨 방법으로 보여줄 것인가, 설령 나랑 반대 가치를 추구하는 사람이 있을지라도 스마트하게 절제해서 표현을 하면요, 그게 매력으로 보입니다. 이것이 중요하겠죠. 근데요, 이 관계라는 주제에서 매력, 가치 이런 단어가 나오면요, 꼭 이런 말이 나오게 됩니다. 얼굴이 최고 가치입니다. 결국 외모가 다야. 저는요, 이걸 굳이 부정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현실에서 그렇게 느끼니까 말이 나오는 거잖아요. 근데요, 우리가 문제를 해결하려고 할 때 내가 바꿀 수 없는 영역에 집중하는 것은 그렇게 좋은 방법은 아닙니다. 결론이 없잖아요. 내가 건드릴 수 있는 영역, 변수를 만들어낼 수 있는 문제를 건드려야 뭐가 바뀌게 되겠죠. 그럼 이제부터는 외형이라는 것도요, 잘생겼네, 예쁘네, 믿음직하네 이런 느낌을 가지고 퉁치고 넘어갈 게 아니라 외형의 어떤 부분이 사람들에게 매력으로 느껴지는 것인지 마이너스로 느껴지는 것인지 분해를 해봐야 합니다. 그러면 내가 건드려 볼 수 있는 영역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자기 관리의 영역은 누구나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 매력을 스마트하게 보여주는 것, 상대방이 수용할 수 있게 보여주는 것이 자기 관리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이것입니다. 그런데 이 자기 관리라고 하면 눈썹 다듬고 코털 뽑고 이런 류도 당연히 중요하겠지만요, 제 기준으로는 방향성이 더 우선된 가치입니다. 오늘 설명드리는 매력이란 건요, 이 사람의 보이지가 않는 영역, 아직 내가 모르는 숨겨진 것을 기대하게 만드는 것이었잖아요. 이 관점에서 자기 관리라는 건 내 보이지 않는 영역이 이런 것일걸 하고 소개를 하는 간판 같은 거라고 설명을 드리고 싶어요. 무슨 말이냐? 제 지인 한 명을 예로 들자면요, 옷에 다림질하는 것에 굉장히 몰두를 합니다. 소매랑 바지 중간에 칼 다림질이 들어가 있어야 외출을 해요. 왜 그렇게 집착을 하는가 물어봤더니 영업을 하다 보면요, 고객들은 디테일 하나에서 꼬투리를 잡기 때문에 자기 이미지가 외형적으로라도 칼 같아 보여야 자신감이 생긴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 이 사람 단순히 깔끔하기만 한 게 아니라 엄청난 전문성을 가진 사람이구나 하고 기대가 되기 시작합니다. 이 기대감이 만들어진 후로부터는요, 옷차림만이 아니라 머리 스타일, 네일은 뭐 입는지, 말은 어떻게 하고 다니는지 더 탐구를 해보고 싶어집니다. 이 사람의 보이지 않는 영역, 이걸 겉으로 보이는 모습으로 단서를 주니까요, 이 사람 알맹이는 어떨까 하고 기대를 하게 됩니다. 근데요, 이 사람 따라한답시고 집 앞에 마트에 가는 게 일상인 그런 사람이 빳빳하게 다림질한 셔츠를 입으면요, 효과가 크게 없겠죠. 오히려 실용성 있는 옷을 잘 입고 다닐수록 오, 저 사람 알뜰하네 하고 주변 사람들이 칭찬을 하겠죠. 내가 생각하는 바, 추구하는 가치가 내 외형에 반영되고 그걸 관리를 할 때 알맹이가 있는 매력이 됩니다. 알맹이가 있어야 나를 점점 알게 될수록 점점 매력 있게 보이겠죠. 그래서 관리도요, 남들이 하는 거 그냥 따라하는 것도 당연히 좋지만 내가 관리하는 방향이 실제 내 가치관, 직업, 생활 패턴에 진짜 도움이 되는 것으로 채워나가면요, 그게 자연스럽게 더 알고 싶은 외형적 매력으로 표현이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 자기관리의 방향이 중요한 또 다른 이유는 매력이란 것도 냉정한 시각으로 보면요, 평가의 일종이기 때문입니다. 사람마다요, 자기대로의 판단 근거가 있고요. 그걸 토대로 이 사람은 괜찮네, 멋지네 하고 판단을 한다는 거죠. 근데 매력 없어 보이는 사람 특징이 상대가 나를 평가하도록 권한을 넘겨주는 게 아니라 내가 셀프로 나를 판단한 걸 상대에게 통보를 합니다. 나 멋진 사람이야. 나는 매너가 좋아. 그러면 이 사람 멋있고 매너 있어 보이지가 않죠. 때문에 매력이 제대로 구성이 되기 위해서는 상대가 나를 좋은 방향으로 평가할 수 있도록 좋은 재료들을 잘 차려놔야 합니다. 그러면요, 이때부터는 남들에게 평가받을 용기도 필요한 거예요. 내 입으로 말해주는 게 아니라요, 직접 보고 평가할 수 있게 단서들을 줘야 하는데 그 단서들이 실제 내가 가진 매력의 알맹이를 잘 표현할 수 있는 것들로 구성되어야 좋은 평가를 내리고 매력으로 느끼게 됩니다. 반대로 내가 가진 진짜 강점과는 다른 것으로 외형을 꾸며놓고 마음에도 없는 말들로 치장을 하면요, 겉으로 보이는 이미지와 실제 내 정체성이 일치를 하지 않죠. 이 실제와 이미지가 일치하지 않고요, 왜곡이 심할수록 사람들이 느끼는 것이요, 실망입니다. 인터넷으로 옷 보고 마음에 들어서 시켰어요. 근데 받아보니까 사진이랑 너무 달라요. 그러면 실망스럽잖아요. 사람도 비슷하다는 겁니다. 목소리, 대화의 주요 내용, 옷차림, 머리 스타일 같은 누구나 자기 관리가 가능한 것들을요, 잘 가꾸고 일관된 세팅을 하면요, 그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요. 그게 방향이 모두 같은 쪽을 향하고 있으면요, 직감적으로 상대가 압니다. 오, 이 사람 패션, 말하는 패턴, 사람 대하는 방법을 보니 내 생각에는 이런 부류의 사람이 아닐까라고 연상을 하게 되죠. 다트머스대 마케팅 교수 케빈 켈러의 표현을 빌리자면 소비자가 특정 브랜드를 인식할 때 머릿속에 형성되는 연상, 감정, 태도, 기억 등이 어떻게 구성이 되게 할 것인지, 이 브랜드 지식 구조를 긍정적으로 만들어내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는데요. 이를 인간적 매력이란 개념으로 대입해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누군가 내 이름을 떠올렸을 때 어떤 인간상이 떠오르게 할 것인지, 어떤 것에 전문적이고 자신 있는지 그게 연상되게 할 것인지 일관된 태도로 장기간 증명을 하면요, 이렇게 내가 오랫동안 반복해서 보여준 모습이 나에 대한 지식 구조로 상대방 머릿속에 저장이 됩니다.
그게 타인이 생각하는 내 이미지이자 내 매력인 거예요. 핵심만 추려서 정리하자면 매력은 상대가 내 특별함을 궁금해하는 상태에서 더 크게 일어납니다. 그리고 이 특별함이란 내 가치관으로부터 나오죠. 그 이유는요, 말과 행동, 옷차림 등은 모두 내가 어떤 가치를 우선시하는지의 결과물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가치관이 너무 강하게 많이 드러나면 부담으로 느껴질 뿐더러요, 뻔히 예측되는 사람이 되기 때문에 매력이 소멸합니다. 때문에 보여줄 것과 숨길 것을 분리를 해야 됩니다. 보여줄 것은 내가 가진 매력의 단서입니다. 단서란 건 내 입으로 나 이런 사람이야 라고 말하기보다는 자기 관리의 방향을 통해서 나를 유추할 수 있는 재료를 상대방의 머리에 반복해서 건네주는 것이라고 표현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내가 보여줄 이 관리의 이미지는 실제 내 가치관, 직업, 생활 패턴, 생각과 동떨어진 것으로 꾸미는 것이 아니라요, 내 진짜 알맹이를 드러낼 수 있는 방향성을 가지고 있어야 일관되고요, 지속되고요, 자신 있게 보여줄 수 있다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숨길 것은요, 내 가치관이나 신념의 본질입니다. 이런 것은 매력을 발산하는 순서에 필요한 것이 아니라 이미 친밀함을 얻고 신뢰를 가진 사이에서 나눠야 좋은 효과를 보입니다. 내 가치관이 정말로 확고하고 나 스스로도 떳떳한 속성이라면 상대가 나를 평가하는 것에 크게 개의치 않게 되는 그런 마음이 생기는데요. 이때부터는 저 사람이 나를 마음에 들어할까 별로라고 생각하면 어떡하지 하는 초조한 마음, 나는 점점 없어지고 남에게 마음에 들고 싶어서 맞춰만 주는 이런 조급한 내 모습과 거리를 둘 수 있게 됩니다. 한마디로요, 여유 있는 자신감이 만들어져서 타인과 적당한 거리를 유지할 수 있게 되고요. 이렇게 생긴 거리의 빈 공간 안에는 궁금증과 기대라는 속성이 대신 채워져서요, 그것이 여러분의 매력을 올려주는 무기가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우리가 타인에게 매력을 보여주기 위해서 나를 알아가고 발전시키는 것도 좋은 것이지만요, 먼저는요, 내가 나를 봤을 때 마음에 드는 그런 방향성도 함께 보시면 좋겠다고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아무리 매력적인 사람일지라도요, 결국엔 남입니다. 언젠가는 질리거나 익숙해진다는 거예요. 이건요, 남이 나를 볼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지만 나 자신은 이십사 시간 떨어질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나를 구성하는 이 매력들이 먼저는 내 마음에 들어야 일상이 만족스럽고요, 노력하고 투자한 그 일들에 대해서 나중에 후회가 없습니다. 그렇게 내가 진정으로 추구하는 가치들을 하나씩 모으다 보면요, 그 가치에 반응하는 사람이 주변에 찾아오거나 내 눈에 보이게 됩니다. 그 사람이야말로 진정으로 내 매력을 인정해주고 함께 발전해 나갈 수 있는 사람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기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당당한 여러분 되기를 응원드립니다.